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나게 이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사십육 세 되시는 여성분의 사주 명조를 보면서 또 재물과 관련된 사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사주 명조의 주인공이신 이 여성분의 그 아버님을 이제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잘 알고 계시는 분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여성분의 그 아버님 말씀에 의하면은 우리 딸은 뭐 하는 장사마다 족족 그렇게 망하지는 않고 그렇게 이제 돈을 잘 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본사쟁이 신명도사가 오늘은 이분의 이제 사주 명조가 어떠한 팔자 명조를 가지고 태어나셨고, 그리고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은 이제 어떠한 대운을, 대운으로 흘러가길래 그렇게 하는 장사마다 그렇게 돈을 잘 버는지 이것을 지금부터 사주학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분의 사주 명조를 보면은 이분은 병진년, 경자월, 갑인일, 기사시에 태어나셨고, 그리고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은 이제 칠 대운입니다. 운로는 기해, 무술, 정유, 병신, 을미, 갑오, 계사, 임진 대운으로 이제 십 년씩 대운은 흘러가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나이가 이제 사십육 세이시니까 현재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은 요 빨갛게 동그라미 쳐놓은 요 서른일곱 살에서 마흔일곱 생일 전까지의 그 십 년 대운이 이제 병신 대운입니다. 자, 이분의 이제 태어난 달을 보면은 이분은 이제 자달에 태어나셨습니다. 자, 자달은 동물로는 이제 쥐달이고, 이 사주 명리학에서는 해자축 요 세 개의 달을 겨울로 봅니다. 겨울은 수의 계절이고 물의 계절입니다. 그래서 이분은 수의 계절 겨울에, 아주 추운 겨울에 하늘로부터 갑목일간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. 자, 이 팔자 여덟 자는 우리가 딱 태어나는 순간에 하늘로부터 부여받는 오행의 기운입니다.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이 팔자 여덟 자는 반드시 살아서 움직이는 기운입니다. 자, 그래서 자연에 빗대어 팔자 여덟 자를 해석을 할 때는 이 갑목은 우리가 산에 가면 큰 아름드리 그 나무에 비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갑목이 이 수의 계절, 물의 계절에 겨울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수생목이 됩니다. 자, 수생목이 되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연지에 보면 진토가 또 이렇게 자진, 자진합이 됩니다. 그래서 요 수의 기운이 또 상당히 강합니다.
아주 한겨울에 수의 기운이 강한 겨울입니다. 자, 그리고 수생목이 되지만 또 일주가, 내가 태어난 일주가 갑인일주입니다. 자, 요 십이운성으로 보면은 요 이 갑목이 인목의 건록지입니다. 그래서 요 뿌리가 단단히 내립니다. 그리고 수생목, 자, 수생목을 해주면서 또 여기에 내가 근을 내립니다. 여기서도 수생목이 되고, 그래서 이 사주는 신강사주가 되겠습니다. 자, 물의 기운이 또 강할 때는 목, 수생목을 해주면서 또 목생화를 해버립니다. 이 사주가 아주 보면 이 부자사주입니다. 부자사주. 수생목, 목생화를 하면서 화생토입니다. 자, 요게 재성이라 해서 돈을 나타냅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팔자, 여덟 자를 분석을 할 때 재물의 동태를 파악을 할 때는 재성이라고, 오행이 이제 재성이라고 하는 것이 그 재물, 돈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그 재물의 동태를 파악해 보면은 이 갑목 입장에서는 목이 가서 극을 하는 오행이 목극토. 그래서 그 토가 재성이라 해서 재물을 나타냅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시간에 보면 요 기토가, 요게 기토, 이 돈의 힘도 강합니다. 자, 이 사주가 보면 이 조상줄에서부터 이렇게 도우면서 옵니다. 수, 여기다 보면 수생목, 목생화, 화생토. 자, 그리고 돈 역시 힘이 강합니다. 사주가 신강사주인데 돈의 힘도 강합니다. 그리고 이 기토가 갑목, 갑목이 갑기합으로 딱 묶어버려요. 내가 돈을 묶고 딱 있는 형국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사주는 팔자, 여덟 자가 보면 이 부자의 사주입니다. 부자, 부자의 명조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월간에 보면 경금, 이 경금이 이 갑목 입장에서 보면 이 편관, 이 칠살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경금이 또 현재 흘러가는 대운이 보면은 음, 금으로 갑니다. 자, 이 가을로 갑니다. 가을. 이 대운이 신유술. 이래 가면은 이 경금이 또 힘을 얻다 보면은 갑목을 탁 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여기, 여기 저 연간에 보면 병화가 이 조상자리입니다. 여기가 연주가 여러분 국가자리도 되고, 어, 조상자리도 됩니다. 자, 조상자리에 병화가 또 경금을 탁 극을 해버립니다. 이 병화가 극을 해서 이 경금이, 이 경금이 갑목을 딱 극을 하려면 이 병화가 극을 해주기 때문에 이 조상에서 또 돕는 사주입니다. 이래 보면은 이 사주가 이 전생에 본 사주의 신명도사가 보면 이게 아주 좋은 덕을 상당히 많이 쌓으신 분입니다. 이 사주가. 자, 수생목, 목생화, 화생토 이래 돌아가고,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도 보면은 금생수를 해주면서 또 경금, 경금의 뿌리가 될 때는 이 병화가, 병화가, 어, 경금을 또 극을 해가지고 이, 이 칠살이 갑목을 치지 못하도록 해주고, 그리고 현재 대운도 보면은 이 현재 대운이 이제 병신대운입니다. 이, 이 신금이 인신충을 딱 때리다 보면 나의 뿌리를 때립니다. 자, 그런데 신자진 합으로 들어갑니다. 신자진. 신자진 합으로 들어가서 이게 이제 수생목으로 가버립니다.
자, 그리고 이 경금이 이 신자진 이제 합으로 들어간다 그래도 이 경금이 여기서 또 뿌리, 이제 이 신금의 뿌리를 내릴 때는 이 병화, 이 병화가 여기도 병화가 있습니다. 연간에 병화가 있지만 이 병화가 또 경금의 힘이 강해질 때는 또 병화가 극을 해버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흘러가는 대운, 이러한 사주들이 어떠한 대운이 와도 상당히 좋은 그러한 대운을 맞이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 오십칠 대운에 요때 보면은 요때가 이제 이 갑목이, 갑목이 들어오면서 갑기합으로다가 기토, 비견이 들어오면서 이제 돈을, 요때는 이제 뭐 돈 가지고 이 갑목과 이 갑목과 이 갑목이 돈을 가지고 이제 싸우는 형국입니다. 자, 그런데 오십칠 세까지 이 사주는 재물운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요때만 뭐 돈 관리 조금 잘 하시면은 어, 앞으로 흘러가는 운도 이 사주는 상당히 좋은 그러한 이제 팔자 명조고 흘러가는 대운도 이 재물운이 상당히 좋은 그러한 이제 운입니다. 그래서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이 여성분께서는 이 사주 명조의 주인공이신 이분께서는 전생에 진짜 선업을 많이 쌓으시고, 음, 본인이 남에게 큰 덕을 많이 베푸신 그러한 분 같습니다. 그래서 현생에 오셔서, 어, 이렇게 이제 좋은 운을 또 흘러가면서 이 팔자 명조를 상당히 부자의 명조, 명조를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분께서, 어, 또 상당히 또 이 돈벌이가 잘 되고 모든 일이 또 쌀뚝에서 인심이 난다고, 물론 또 돈을 벌어가지고 뭐 또 남에게 뭐 안 베푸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여성분께서는 또 주위 분들한테 이제 잘 베푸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주위에 또 이분을 도우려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이분은, 어, 요 대운만, 요 대운만 이제 재물운이 요 대운만 조심하시면은, 어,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에는 이제 돈 걱정을, 어, 안 하고 사시는 분입니다. 이러한 사주가, 그래서 이제 팔자, 우리가 이제 재물운을 분석을 할 때는 이 팔자 여덟 자와 이 흘러가는 운도 또 잘 봐야 됩니다. 근데 이 여성분께서는, 음, 태어날 때부터 이 팔자 명조를, 부자의 명조를 가지고 태어나셨고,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도 이제 상당히 좋은 그러한 대운입니다. 이것도 보십시오. 하늘이 도울래니까 인신충을 딱 때려가지고 인사진 또 이제 삼형도 됩니다. 인사진, 인사진 삼형도 되는데, 이러다 보면은 이 뿌리를 쳐버리는데, 이게 이제 신자진 합으로 다 묶어버립니다. 이렇게. 이걸 치지 못하도록 묶어버립니다. 자, 이러한 것을 볼 때 이분은 전생에 진짜 상당히 많은 덕을 쌓으셨고, 팔자도 부자 명조를 가지고 나오셨고, 이 안 좋은 운도 이렇게 피해갈 수 있도록 하늘이 도와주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올해 나이 이제 사십육 세 되시는 여성분의 사주명조를 보면서 또 재물운과 관련된 사주 이야기를 여러분께 재밌게 들려드렸습니다.
자, 오늘도 어, 본사쟁이 신명도사의 또 사주 이야기를 또 재밌게 들어주신 분들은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이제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